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시간입니다. 오늘은 팔공산 비로봉에 눈산행을 왔는데 산 비로봉 정상에 올라오자마자 지금 이렇게 지금 시청자분을 만나서 이렇게 투유 초콜릿을 지금 <laughs> 선물로 받았는데, 저는 몰라봤는데 그분은 저를 알아보고 이제 반갑다고 사진도 촬영하고 초콜릿 드려주셨는데 정말 오늘 뭐 개 탔는 기분입니다. 이 사마대야가 눈 구경도 잘하고 눈 구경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죠. 이 지금 촬영엔 똑바로 된지 잘 모르겠지만 눈은 정말 엄청나다. 눈밭에 지금 쌓여 놓은 것도 아니고 눈밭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인데 진짜 그야말로 끝내준다. 비로봉 자체가. 팔공산 대구에도 이렇게 눈을 볼 수 있다 하는 거는 엄청난 행운이 찾아와야만 볼 수 있는 그런 현상. 여태껏 저는 눈 구경은 거의 설악산으로 가서 눈 구경을 하고 했는데 오늘은 팔공산에서 눈 구경을 또 하게 돼서 구독자님도 만나고 뭐 선물도 받고 참 우와 엄청납니다. 보시면 끝내준다 하는 중이 진짜 서봉 저쪽이 보이는 다 보면 정말 환상적이다 하는 그 자체입니다. 여도 눈이 지금 눈꽃이 피는 게 보시면 엄청난 눈꽃이 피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올 한 해도 어제가 보름이니까 보름이 지나고 오늘 처음 팔공산에 올랐는데, 이야, 올 땐 참 너무 힘들었어. 중도 포기할 수도 있었는데 끝까지 올라와 그 느낌 하나만으로 대만족을 하고 오늘 운이 좀 따를 것 같은 길을 받고 내려간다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망에도 눈이 이렇게 쌓여가 있고 전부 보면 그냥 난리 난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와, 저 눈 떨어지는 소리, 눈 탑에 눈이 흘러내리는 소리입니다. 지금 아이젠을 이렇게 차고 이렇게 왔는데 아이젠 없이 오면은 오늘 같은 날은 되게 위험하다 하는 걸 느끼실 거고, 모든 분들 다 아이젠 차고 건강한 산행을 즐기기를 바랍니다. 올 한 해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가족 건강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